유튜브 친구들 안녕. 오늘은 오늘 오늘 토요일 토요일 저, 저지리데이예요. 저지리데이. 조금 있으면 이제 추석인데, 추석 전에 고향 갈 때 도마 한 개씩 가지고 가라고. <laughs> 도마 나무 사는 거 영상 한번 올렸는데, 그 나무, 그 나무 가지고, 요게 캄포나무, 캄포나무, 수입산 캄포나무, 도마 만들 때 많이 쓰는 나무라 그래요. 캄포나무. 나무가 이만해도 쓰는 건 요 정도밖에 안 돼. 여긴 다 못 쓰잖아. 여기도 이렇게 구멍이 뚫려 갖고 못 쓰고. 오늘 만들 사이즈는 이백오십에 사백오십, 그 정도 사이즈로 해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요 나무를 그러면 자기가 필요한 위치만큼 어, 자로 재서 이제 잘라야 되겠죠. 음, 옹이, 옹이 없는데, 그 다음에 벌레 안 먹은데 아주 깨끗한, 깨끗한 데를 이렇게 자로 재서 이백오십에 사백, 내가 원하는 사이즈만큼, 뭐 더 크게 하, 해도 되고, 나무가 안 맞으면 작게 해도 되고, 이렇게 대충 이제 그림을 그리죠. 내가 자를 자리를 전기톱으로. 아까 그 큰 나무를 잘랐는데 요만큼밖에 못 써. 자, 요게 이제 도마에 중요한 게 뭐냐면 평평, 평, 이 지금 여기 보면 알, 알겠지만 이 휘었어. 나무가 이렇게 휘었어. 예? 평평하지가 않아. 그래서 이걸 평평하게 깎아야 돼요. 그럼 깎으려면 뭐로 해야 되냐? 대패. 자, 나무 깎는 대패. 대패질을 한 번 했어. 한 번 했는데 제일 높은 부분만 깎였죠? 여기는 아예 안 깎였잖아. 제일 높은 부분만 깎였다고. 요렇게 몇 번을 하다 보면 이제 똑같이 깎여지겠죠? 예? 자, 이제 대충, 대충 이제 굴곡, 굴곡을 대충 이제 아까 삐뚤삐뚤했는데 대충 이렇게 수평이 대충 맞죠? 대충. 정확하게 맞진 않아요, 아직. 그 다음에 이제 사포질을 해야 돼요. 사포질.
육십 번 사포로 싹 갈았더니 이렇게 됐어. 거친 거를 이제 다 갈았죠. 이게 도마가 수평이 딱 맞아야 되지. 이 쑥 들어가거나 툭 튀어나오거나 이러면 칼질하는데 칼이 도마하고 딱 붙어야 되는데 공간이 생기면 음식물이 안 잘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수평이 딱 맞아야지 되는데 수평을 맞는지 안 맞는지 눈으로 이렇게 보면 잘 모른단 말이죠. 요런 수평이 되는 거 가지고 이렇게 한번 대보면 알겠잖아. 대보면 이렇게 대보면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해보면 옆에 이제 날카로운 부분을 부드럽게 해주는 거죠. 거친 면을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깎았어요. 이렇게 이제 여기다 테두리에 이제 홈을 이렇게 파는 거예요. 홈을, 홈을 파면 김치국물 같은 거 일로 이렇게 흘러 내려가지 말고 이 홈에 똑 고이도록. 예? 도마 그런 게 다 있던데. 삼백이십 번까지 가니까 대리석처럼 뺑글뺑글해졌어. 예? 뺑글뺑글해. 유리 같아, 유리. 처음에 나무 이랬다고 얼마나 거칠어. 예? 근데 나무가 이렇게 뺑글뺑글해졌잖아. 근데 아직도 멀었어요. 가운데가 볼록해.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자, 막 대리석처럼 뺀질뺀질했어요. 이 만지는 느낌도 아주 부드러워. 여기도 이제 이, 이렇게 하면 이제 웬만큼 다 된 거예요. 이제 나무에 바르는 이제 오일을 발라야 돼. 오일, 오일. 왜? 코팅하는 오일, 오일, 오일 갖고 이걸 나무 도마는 물에 넣고 쓰는 거잖아요. 물하고 접촉이 많은 건데 막 쓰다 보면 이 안으로 물이 침투한다고. 나무 속으로 이 오일이 침투가 돼. 그러면서 물이 들어오는 걸 막아주지. 이렇게 오일을 쫙 바르고 요 구석구석 전부 다 평면보다 요런, 요런 면이 이 오일이 잘 스며들거든요. 나무 깊숙이. 그러니까 요런 데도 이렇게 발라주고, 요래 놓고 하루 동안 이 오일이 요 안에 나무 속으로 침투하도록 그냥 이렇게 내, 놔두면 어, 침투가 되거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또 사 퍼센트 갈아야 돼요. 이번엔 천 번, 천 번으로 손으로 이제 살살 갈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이, 이 정도 하면 이제 다 된 거예요. 도마. 명품 도마. 명품 도마. 멋있죠? 화렴 점정을 찍어요. 화렴 점정을 찍어야 돼. 불도장, 불도장, 불도장을 찍으면 이제 끝난 거예요. 내 이름을 걸고 불도장. 자, 한번 찍어 볼게요. 요쯤에. 자, 한번 찍어 볼게요. 요쯤에. 야, 기가 막히게 나왔네. 응? 불도장 기가 막히게 나왔죠? 이, 이러면 이제 명품이 되는 거지, 이제 뭐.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는 거 아시죠? 네. 자, 다음 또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